풍 블소 라이브 구월 십육일 신석샵 이벤트 풍피셜. 신석샵 청광 홍문수 패키지. 청광 홍문수 패키지는 총 세 가지 종류로 구월 십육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스페셜 청광 홍문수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계정당 여섯 개 구매할 수 있으며 만신석입니다. 홍문수가 현재 삼천육백오십 금이므로 홍문수는 총 칠만 삼천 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천신의 상자의 경우 홍문수 결정, 홍문수, 홍문수 꾸러미, 각성 신광령, 각성 청광령, 칠각성 신광령, 칠각성 청광령, 구각성 신광령, 구각성 청광령, 십일각성 신광령, 십일각성 청광령, 십삼각성 신광령, 십삼각성 청광령으로 총 팔천이백칠십사 금의 가치가 있어서 청광 홍문수 패키지는 팔만 구천오백사십팔 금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금 시세가 천금당 천 원이므로 총 팔만 구천오백사십팔 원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청광의 환영 무기의 경우 청광 스페셜 패키지를 두 개 구매하면 구매할 수가 있는데 두 개를 구매하면서 나오는 금액은 총 십칠만 구천구십육 원이므로 환영무기 외형은 총 이만 구백사 원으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환영무기는 이렇게 생겼는데 환영무기 이펙트가 요정 날개로 상당히 이쁜 편입니다. 궁금하신 분은 자유 게시판에 환영무기를 검색하시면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청강 홍문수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오천 신석입니다. 홍문수로 총 삼만 육천오백 금을 획득할 수가 있고 천신상자가 약 팔천이백칠십사 금을 획득할 수 있어서 총 사만 사천칠백칠십사 금을 획득할 수 있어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 홍문수 결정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오천 신석입니다. 홍문수 결정이 총 삼십 개이고 천신상자가 팔천이백칠십사 원이므로 무조건 손해를 보게 됩니다. 홍문수를 구매해서 결정으로 변화시킨 후 령을 진화시키시는 분들에게는 약 십일만 칠천칠백칠십사 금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령을 진화시키신 분들은 매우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대 광휘석 상자 총 네 가지 종류로 구월 십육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상자의 경우 무조건 전설 이상이 뜨며 광석 상자는 오 퍼센트 확률로 고대가 뜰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설로 떴을 경우 가성비가 매우 낮기 때문에 고대 광휘석 상자를 구매하시는 것을 정말로 비추천드립니다. 이벤트 홍문성 이벤트 진화시. 홍문수를 가지고 성을 진화시킬 수 있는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 적심린의 가치를 천금으로 했을 경우 적심린으로 진화했을 때는 약 육천칠백 금 하고 홍문수로 성장시켰을 때는 만 팔천이백오십 금이 들기 때문에 매우 좋지 않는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형을 돌아서 적심린을 모아서 진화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대 광휘석 성자 고대 광휘석 성장의 경우 홍문수를 사용해서 광휘석을 각성 전설, 고대, 각성 고대로 갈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일단 전설 두 개가 있는 경우 홍문수 열 개와 백 금, 즉 삼만 육천육백 금을 사용해서 각성 전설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성 전설을 고대로 바꾸기 위해서는 홍문수 스무 개와 홍문수 결정 스무 개 이백 금으로 홍문수 결정을 제외하고 총 칠만 삼천이백 금으로 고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즉 전설 광휘석 두 개를 고대로 만들기 위해서 드는 총 비용은 십만 구천팔백 금으로 약 십일만 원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본인이 령, 혼, 수호석 등등 모든 게 엔드템이고, 그리고 령, 혼, 수호석이 정기 작업을 했으며 이 령, 혼, 수호석 강화가 십일 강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이번 광휘석 이벤트를 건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알다시피 가성비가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앞에 있는 이것들이 조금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 풍피셜 귀검이 구월 이십오일 테스트 서버에 오픈이 예정되었고 일 인 던전으로 명도 정각이 coming soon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육 인 던전으로 생각했지만 일 인 던전이 나와서 저도 신기하지만 일단 예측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구월 이십삼일의 경우 업데이트 타임라인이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각성과 신규 직업의 패치의 경우 업데이트 타임라인이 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타임라인의 이벤트로 당연히 추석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신규 각성이 추가되었으니 아마도 소울부스터 시즌투가 이벤트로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까지는 거의 확신의 영역이고 이제 예측의 영역으로 넘어가면 일 인 던전이 뜬금포로 나오면서 저는 황기린 육 인 인던을 살펴봤습니다. 황기린 육 인 던전 중에 선도원이라는 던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선도원 던전은 던전 특성상 쓸만한 전설급 아이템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오직 무기전기, 악세전기, 복패전기 등등 전기로 범벅이 된 던전입니다. 최상위는 돌고 싶으나 중위권과 아래는 돌고 싶지 않은 던전이 된 거죠. 이걸로 예상할 수 있는 점은 마찬가지로 선도원과 비슷한 던전을 적심린에서 낸다면 똑같이 사람에게 소외되는 던전으로 바뀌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선도원의 무기전기, 보패전기를 일 인 던전으로 옮겨놓은 것으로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전설급 아이템은 아마도 목걸이일 것 같습니다. 이유는 목걸이의 경우 현재 최고 등급인 황기린 티어의 네온 목걸이이고, 만약 다음 레이드가 나온다면 당연히 다음 레이드 템이 거의 무조건 인던 목걸이보다 좋거나 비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인던 목걸이의 메리트가 떨어지게 될 것이고, 그것을 미리 출시해서 사람들에게 일 인 던전을 가게끔 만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바라는 영역으로는 업데이트 타임라인에 외전 퀘스트가 업데이트 되는 것입니다. 제발 외전 퀘스트라도 주십시오. 진짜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에요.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